제가 잠실을 추천하는 건 그곳이 가장 확실한 부동성, 부증성 특성을 가지고 있는 현물 자산이기 때문이지 단순히 매물 추천 때문만은 아니라는 겁니다. 제가 단순한 빌라를 팔고 싶었다면 서울 어디든 저렴한 빌라 판매할 수 있죠. 하지만 저는 투자자 입장입니다. 잠실이라는 입지를 한번 보세요. 잠실 마이스 단지가 이천이십육 년에 착공이 들어가죠. 주변 아파트 시세는 이미 평당 일억을 향해 가고 있어요. 이게 왜 중요할까요? 아파트가 되었었을 때 이후에 미래 가치가 이미 증명이 된 곳이라는 겁니다. 자, 유동성이 풀리고 화폐 가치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 시장에서 지을 땅도 없는데 서울 핵심지에 저층 주거지는 그 자체로가 이미 희소 가치가 충분한 자산이죠. 제가 잠실을 추천하는 건 그곳이 가장 확실한 부동성, 부증성 특성을 가지고 있는 현물 자산이기 때문이지 단순히 매물 추천 때문만은 아니라는 겁니다. 핵심지에서만이 분명히 상승 가치가 있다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어요.